안녕하세요. 월간조선 정혜연입니다.
월간조선 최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사, 두산그룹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두산그룹의 주력사인 두산중공업이 경영 위기에 빠졌습니다. 정부는 두산중공업의 유동성 확보를 위해서 이조 사천억 원을 지원한 상황입니다. 두산중공업은 잘 아시다시피 한전발전소 주기기를 제작하고 공급하는 업체입니다. 국내에서 유일한 회사인데 어, 일부에서는 두산중공업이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정책 때문에 힘들어졌다, 또 이렇게 주장이 나오는데, 또 반대편에서는 그건 또 아니다, 뭐 이런 얘기가 엇갈리고 있는, 분석이 엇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확히 어떤 상황인지 정혜연 기자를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얘기들이 많은데요.
음, 네.
사실은 이 회사는 이제 한국중공업이었다가 이제 국영회사였죠.
네.
그러다 이제 이천 년도에 이제 민영화가 돼가지고 두산그룹이 인수되면서 이제, 어, 유지되어 온 회사입니다.
음. 네. 네.
근데 이게 문제가 되고 있는데 보통 쉽게 말해서 지금 좌파들은 제 주장은 두산중공업이 어려워진 것은 탈원전 때문이 아니다.
네. 아니다.
그 이유는 첫째, 두산중공업에서 원전이 차지하는 비중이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네. 네.
그러니까 나머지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화력발전 이쪽에서 나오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화력이 어려워진 거에 따라서 두산중공업의 매출이 같이 떨어진 것이지, 어, 문제는 이제 원전 때문이 아니다라고 하고요.
네. 음, 네. 네.
또 두 번째는 또 이제 두산중공업이 이제 그 자회사인 두산건설에 십 년 동안 한 일조 칠천억 정도를 지원을 했어요.
어, 네. 네. 음, 네.
그 자회사에 너무 무리하게 지원을 했다.
음,
고로 어, 두산중공업이 오늘날 힘들어진 이유는 그 경영진이 판단을 잘못했고 또 이제 무리수를 뒀다라는 주장인데요.
네. 그렇죠. 음, 네.
그런데 과연 그러면은 이제 매출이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인 거, 이게 별게 아니라는 얘긴데 이게 과연 맞는지에 대해서 한번 따져보려고 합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종합해 보면은 이제 소위 말하는 좌파 쪽에서는 이제 두산중공업이 원전을 차지하는 비율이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망했다고 볼 수 없는 거고, 그 외에 다른 것 때문에 그래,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데, 그러면 이 소위 말하는 좌파들이 별거에 아니라고 하는 십오 퍼센트는 도대체 뭐 어느 정도 비율로 보면 되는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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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그러니까 사실 지금 두산중공업은 아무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왜냐면 아무래도 이제 눈치를 보니까 뭐 원전 때문이다 아니다라고 얘기를 안 하고, 또 두산중공업 전체의 매출은 나오지만 부문별로 매출 중에서 무슨 뭐 원전이 정확히 몇 퍼센트 이런 것은 두산중공업이 내부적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자료는 이제, 어, 미래통합당 그 윤한홍 의원이 내놓은 자료를 이제 기반으로 해야 되는데요.
음. 네. 음. 네.
지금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도에 매출이 한 삼조 칠천억 정도 였는데요.
네. 어, 네. 삼조 칠천억이요.
네.
예.
그 중에서 이제 윤 의원의 이제 자료에 따르면 그 중에서 원전 비율이 지금 한 팔천오백억대.
네.
그러니까 그 전해에는 일조 이천억 원대였고요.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십오 퍼센트가 정확한지 아닌지는 알 수 없으나 십오 퍼센트 또는 이십 퍼센트의 비율이 팔천오백억에서 일조 원대인 것은 맞습니다.
음, 네. 네. 음. 아, 그 금액이 이제 매출 십오 퍼센트가 팔천오백억에서 일조 원 사이라는 말씀이신데, 일조 원은 어마어마한 금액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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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별게 아니라고 하니까.
아, 네.
그래서 한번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저희가 만약에 월간조선 지금 팔지만 만약에 누군가 매출을, 우리 책의 매출을 십오 퍼센트를 꾸준히, 왜냐면 원전이라는 것은 두산중공업은 국내 유일의 업체이기 때문에 또 원전을 또 한번 지으면 오십 년에서 팔십 년을 가니까 그 얘기인즉슨 오십 년에서 팔십 년 동안 매출이 일어난다는 소리거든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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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과연 근데 월간조선을 누군가 십오 퍼센트를 오십 년 동안 봐준다면 이게 어떤 의미일까 한번 생각을 해봐서, 근데 지금 한 경제학과 교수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 네. 어. 네. 음, 네.
사업에서 만약에 십오 퍼센트의 매출이 미미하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사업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다.
네. 음. 아, 그렇죠. 예.
그럼 저한테 만약에 식당이 있다고 쳐보죠. 식당에서 만약에 하다못해 고정비를 다달이 오 퍼센트라도 책임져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 정말 최고 브이아이피 대접을 받아도 되는 사람인데, 근데 십오 퍼센트라는 게 별게 아니다는 것은 일단 말이 되지 않고 십오 퍼센트는 기본적인 그 인건비 같은 거, 임직원 인건비를 다 포함하고도 남는 비용이다.
네. 어, 그렇죠. 네. 그렇죠. 어. 네.
그래서 제가 보니까 그 이천, 작년 이제 팔천오백억 원, 이천십팔 년도 매출 중에 했을 때 인건비가 얼마인지 살펴보니까 임직원 급여가 오천삼백십육억 원이었어요.
네. 네. 음. 네. 아, 그러면 임직원 그 임금을 다 충당하고도 한 이, 삼천억이 남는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거기다가 이거는 원전이라는 게 뭐 비바람이 불어도 매출이 똑같죠.
음. 네.
뭐 거기다 진입장벽이 높고 뭐 수주 경쟁을 해야 할 수가 없어요.
음.
왜냐면 두산중공업이 유일하기 때문에.
음. 네.
그러니까 가장 그 십오 퍼센트가, 그러니까 좌파들은 이렇게 이게 별게 아니라고 하는데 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일조 원이라는 돈이 별게 아닌 것이 아니라는 소리입니다.
음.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쪽에서 이렇게 반대쪽에서는 십오 퍼센트의 의미를 최대한 축소하려고 할 텐데, 지금 정 기자가 말씀하신 걸 들어보면 십오 퍼센트가 임직원들 일단 그 월급을 다 주고도 이, 삼천억이 남는 어마어마한 금액이고, 뭐 요거는 좀 다른 얘기지만 사실 이 지지율 같은 걸, 정치권의 지지율 같은 걸 봐도 일, 이 퍼센트 차이가 어마어마한 건데 여기 비율적으로 봐도 십오 퍼센트 아닙니까?
네. 네. 네.
어마어마한 차이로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두산중공업이 공교롭게도 기술력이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네.
더구나 이제 에이피알 천사백이라고 하죠. 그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이제 원전 모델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뭐 어마어마한 기술력으로 뭐 바카라 원, 바라카 원전에도 이렇게 들어가고 하는 거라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근데 이거를 그냥 죽여놓는다는 얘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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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쉽게 말해서 두산중공업이 우리나라가 이제 원전이라는 것이 에너지의 이제 저기 정, 저기 발전소의 이제 일환이니까 해야 되는데 두산중공업이 만약에 유일한 업체여서 줄 수밖에 없다.
네, 네, 음, 네,
근데 사실은 이 업체가 뭐 글로벌로 봤을 때 기술력이 좀 떨어진다라고 하면 또 그나마 뭐 좀 그런가 할 수 있는데, 어, 두산중공업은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이제 두산중공업은 원자로, 증기 발전기, 터빈 원, 발전기 등 원전의 핵심 설비뿐 아니라 핵연료 취급 설비, 핵연료 운반 용기, 캐스크라고 하는데요.
음. 네. 음. 네.
등 그 원자료 계통 그 보조기기 대부분을 다 공급하고 있고요.
음.
또 더더군다나 오십 년 동안 원전 설비 소재에서부터 정말 최종 제품에 이르기까지 그런 히스토리를 갖고 있는 정말 유일한 회사고요.
네. 어.
그리고 지금 좀 전에 최 기자 언급했던 에이피알 천사백은 이제 바라카 수출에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가기도 했죠.
어. 네. 네. 음. 네, 그렇죠.
근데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모델인데 이게 어떤 모델이냐면요. 미국의 원자력 규제위원회에서 이천십구 년, 그러니까 작년 팔월에 설계 인증을 취득을 했는데요.
네. 음. 네.
미국에서 미국이 생산한 것 외에 그런 어떤 그 원전 그 모델에 대해서 어, 허가를 해준 것은 어, 처음입니다.
네. 음. 네. 처음이다. 처음이다. 이제 미국 같은 대국에서 이런 기술력을 인정할 정도면 정말 어마어마한 건데, 이제 이겁니다. 그 이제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을 잠깐 되돌아보자면, 뭐 언론 보도에도 나왔지만 탈원전과 관련한 뭐 영화라든지, 뭐 어떤 영화 제목이 당장은 생각이 안 나는데, 뭐 영화를 보고 그리고 이제 환경단체들의 이야기를 듣고 몇몇 교수들의 이야기를 듣고 문재인 대통령이 탈원전을 너무 졸속적으로 뭐 정책을 추진하는 거 아니냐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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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니까 사실 지금 온난화 이런 문제 때문에 이제 신재생 에너지로 가야 하는 것은 맞습니다. 그건 다 모든 사람들이 다 저기 인정을 하는 바이고, 또 이제 한 회사가 힘들어지는 게 꼭 무슨 하나의 이유 때문만은 아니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복합적인 이유가 있었죠.
음.
이제 그런 경영진의 약간의 오판도 있고 하지만 문제는 이제 이 십오 퍼센트 또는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 원전, 이것이 또 하루아침에 뒤바뀌었다는 거죠.
네. 네. 음. 네. 음.
만약에 회사한테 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원전은 이제 에이에스도 하고 해야 되니까 이제 오십 년, 팔십 년 매출이 일어나는 건데, 향후 우리는 이제 이런 것을 안 할 계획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쉽게 말해 exit plan이라고 하죠.
네. 네.
먼저 그런 게 있었으면 회사도 대비를 했을 겁니다.
음. 네.
근데 그냥 어느 날 정권이 바뀌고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중단이 돼버렸어요.
어, 갑자기, 어, 네.
그러니까 지금 중단된 상황을 보면요.
네.
그 월성 일 호기는 지금 굉장히 가동이 될 수 있는데 조기 폐쇄를 했고요.
음. 네.
신안울 삼, 사 호기 같은 경우는 이천십오 년도에 이미 건설을 하기로 했습니다.
네.
근데 이천십팔 년도 유월에 갑자기 그냥 건설 중지를 해버렸고요.
음. 네.
천지 일, 이 호기, 대진 일, 이 호기는 신규 건설을 백지화했어요. 이게 그냥 갑자기 다 이루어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두산 입장에서는 엄청, 두산 중공업 입장에서는 황당하겠네요.
그럼요. 그렇죠. 굉장히 갑자기 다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되니까 더더군다나 신안울 삼, 사 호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냐면요.
어, 네.
두산중공업이 제작사로 벌써 그 원자로 제작을 마쳤습니다.
음. 네.
근데 그 제작을 마쳤는데 그냥 갑자기 폐쇄한다고 하니까 지금 아직까지도 그 원자로가 두산중공업 지금 공장에 그냥 보관돼 있다고 하는데 두산중공업이 나중에 이제 손실분을 달라.
네. 네. 음. 네.
당연히 납품을 안 했으니까 누구도 돈을 안 주죠.
음.
근데 그 손실분이 지금 추정으로 한 오천억 원 정도인데, 네.
그렇죠. 어. 그 손실분은 정부에서 주는 겁니까? 만약에 되, 된다면?
정부에서 아니죠. 한전이랑 이제 한국 수력원전이 전부 다 이제 아, 우리는 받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줄 의무가 없다고 하니까 지금 두산중공업은 못 받는 거죠.
어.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졸속으로 된 건데 더더군다나 이 원자력이라는 게 그 천구백오십칠 년에 만들어진 원자력 진흥 기본법이 있더라고요.
네. 네.
여기에 따라서 운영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원자력 진흥위원회가 있는데 이 법에 따라서 이제 원자력 관련 주요 사항을 심의하고 이제 조정하는 의결기구인데요.
네, 그렇죠. 네.
이게 이천십구 년, 아까 작년 십일월까지 한 번도 위원회가 열리질 않았습니다.
어, 열리지 않았겠죠. 예. 음.
그러니까 작년 구월에 처음으로 열렸는데 서면으로 주고받고 끝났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이 중요한 한 나라의 정말 그 에너지 정책인 원전을 하면서 또 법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 위원회 한번 열지 않고 그냥 했는데 이, 그냥 결정을 했는데 이걸 졸속이 아니라고 할 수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음. 이제 보면은, 어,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는 이제 탈원전 정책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제, 이제 제대로 가고 있는 언론들을 보면 탈원전 정책에 대해서 엄청 그 비판을 하고 있는데, 이 두산중공업, 뭐 저랑 이제 정혜연 선배나 두산중공업한테 뭐 하나 받아 거 없습니다. 뭐 두산중공업을 편들 생각도 전혀 없고요.
네.
하지만, 하지만 그냥 일반 기업이 그냥 꾸준히 얻을 수 있는 수익 십오 퍼센트가 갑자기 없어지고, 그 탈원전 정책이 또 우리나라에, 우리나라 마-, 맞는가라는 의구심도 생기고, 그리고 이 정책 때문에 가장 세계에서 기술력을 인정받는 업체 하나는 거의 뭐 이제 망할 정도로 이제, 예, 뭐 이렇게 정혜연 기자가 쓴 기사 첫 문장이 이제 딱 이제 눈에 들어오는데, 경영난에 시달린다.
네. 네. 뭐, 네. 네.
경영난에 시달린다. 두, 두산중공업을 둘러싸 말이 많다. 뭐 이렇습니다. 어찌됐든 이번 기사는 이번 달에 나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 오월 십칠일 발간된 월간조선, 네, 그 유월호죠.
네.
유월호. 제목이 이슈 분석, 두산중공업의 몰락은 탈원전 때문인가 아닌가입니다. 정혜연 기자가 썼는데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 이제 정혜연 기자가 제목을 이렇게 뽑았어요. 집 군데군데 불 붙고 있는, 불이 붙고 있는데 휘발유를 들이부은 셈이다. 그러니까 정부가 두산중공업이 휘청거리고 있, 있을 때 그냥 더 타격을 강한 거다. 그 탈원전으로 인해 뭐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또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어쨌거나 이제 두산중공업 저희도 무슨 몰락이 탈원전 때문이다 아니다라고 하는 건 아니고요.
네.
정확히 알 수는 없죠.
음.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또 이제 향후에 발생할 두산중공업의 매출, 이것을 사실상 정부가 막은 것인데 그것이 정부가 때문이 아니다.
네. 음. 네. 네.
좌파에서 얘기하듯이 그게 어떤 게 옳은 것인지에 대해서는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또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